자, pen tool을 쓰실 때 같이 사용하는 기능이 뭐냐 하면은 요 패스 패널입니다. 그래서 자, 패스 패널 전체적인 설명을 한번 하고 넘어갈 건데요. 자, pen tool에서 path로 작업할 때만 패스 패널을 씁니다. Shape로 쓸 때는 패스 패널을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path 상태에서 영역을 추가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겠죠. 그리고 제가 원하는 만큼 요런 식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자, 요렇게 연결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레이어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레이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고요. 패스 패널에 work path라는 게 생성이 된다고 했죠. Work path는 현재 ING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이 돼 있을 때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선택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path에 있더라도 선택이 풀리면 화면에 path는 보이지 않습니다. Path가 선택돼야지만 화면에 path가 보이는 거예요. 해지된 상태에서 다른 작업을 해버리면은 기존에 작업돼 있던 work path는 날아가 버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요거를 남겨놔야 된다. 그러면 더블 클릭해서 Save Path 처리를 꼭 해주시라고 얘기했죠. 자, 요렇게 저장을 해놓은 상태에서는 해지를 하시더라도 자, 새로운 work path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자, 얘를 건드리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저장해 두시면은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work path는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을 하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쓰레기통 모양 있죠? 누가 봐도 삭제하는 기능이다라는 거 보이시죠? 자, 레이어랑 쓰는 방식이 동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앞에 보시면은 네모에 플러스 들어있는 아이콘 있죠? 요거 레이어에서 새로운 new layer 열 때 사용을 했던 기능입니다. 자, 요거를 눌러보면은 path 1이 생성이 돼요. 어? Work path를 더블 클릭하면은 저장되는 형태가 있죠. 그거를 처음부터 저장된 path를 열어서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제가 지금 삼각형을 그려야 되는데 레이어에서 작업하다가 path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잖아요. 그러면 내가 패스 패널에 와서 work path를 더블 클릭해서 저장해야지만 되죠. 근데 밑에 있는 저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냥 패스 패널에 먼저 와서 path를 추가해 놓고 거기다가 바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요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큰 차이는 없죠. 기능에서 뭐 크게 차이가 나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레이어에서 바로 작업하시고 work path를 더블 클릭해서 세이브 패스 처리하시는 게 오히려 더 간단합니다. 자, 그렇게 쓰시면 되고, 저장된 패스를 열어줄 때 사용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보면은 무수히 많은 동그라미와 네모들이 있는데 얘네들의 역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은 다른 예제 가지고 하도록 하고요. 일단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전경색을 빨간색, 배경색을 파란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니까 동그라미인데 흰색 동그라미 있죠. 제일 첫 번째. 자, 패스 1이 선택된 상태에서 흰색 동그라미를 클릭을 딱 하면은 패스만큼 색을 채워줍니다. 면을 채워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별도의 레이어가 없으면 백그라운드에 채워줄 거고요. 레이어가 별도로 있다. 그러면 그냥 거기에 색깔 채워주는 역할밖에 안 해요. 이렇게. 그냥 그게 다예요. 일반 레이어처럼. 되죠? 자, 면을 채우는 기능이고요. 그 옆에 보면은 테두리만 있죠? 요거는 스트로크, 테두리를 채워주는 기능입니다. 요렇게. 근데 뭔가 이쁘지 않네요. 설정값이 더 붙어야 돼요. 실제로는. 자, 일단 그렇다라는 거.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있는 요 점선 동그라미 있죠? 요거는 뭐냐 하면은 패스를 선택 영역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우리 이거 단축키 가지고 썼죠? 이제까지 뭘로 썼어요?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누르시라고 했죠? 요거를 아이콘으로 쓸 수 있는 게 세 번째 아이콘인 거예요. 요거. 뭐 크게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올 바사 그냥 컨트롤 키하고 썸네일 누르는 게 오히려 더 빠를 수 있습니다. 단축키 쓰시는 게 편할 수 있으니까 단축키 위주로 쓰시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네 번째는 동그라미는 동그라미인데 앵커점들이 붙어 있어요. 쟤는 뭔데요? 쟤는 요런 거를 만듭니다. 자, 예를 들자면 제가 작업을 하다 보니까 선택 영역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근데 요거를 패스로 만들면은 좋을 것 같은데 수정도 할 수 있고 뭔가 작업을 할 수 있게끔. 그러면 선택 영역을 패스로 바꾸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선택 영역을 패스로 바꾸면은 자동으로 점을 찍어서 그 모양을 전환해 주고요. work path로 생성해 줍니다. 자, work path로 생성한 거를 더블 클릭해서 세이브 패스 처리하면은 펜 툴로 그린 것과 동일한 형태가 되죠. 단 모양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선택 영역을 깔끔하게 유지해 주지는 못하고요. 좀 살짝 뭉개져서 들어와요. 좀 이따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살짝 뭉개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방식은 아니에요.
그래도 내가 선택 영역 잡은 거를 저장을 해두고 싶다. 선택 영역은 저장하는 방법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패스로 전환해서 저장하겠다라고 하면은 쓰실 수 있는 기능. 실제로 실무에서 작업하면서 써본 적은 20몇 년 동안 한두 번 있을까? 네, 거의 사용이 안 된다고 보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모 안에 동그라미 들어있는 애 있죠? 자, 요거는 무슨 기능이냐 하면은 저희가 지금은 쓸 수 없는데 아직 안 배운 기능이라는 뜻이죠. 요거는 마스크 기능이라고 합니다. 마스크. 그래서 레이어에 있는 마스크 기능처럼 자, 설정을 잡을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직 레이어의 마스크 기능을 안 배웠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요 기능들 이해되시죠? 자, 패스가 있는 상태에서 면을 채우는 기능, 테두리를 쓰는 기능, 선택 영역 잡기, 선택 영역을 패스로, 그리고 마스크, 새로운 패스, 삭제. 자, 요 아이콘들이 있는데 요것들 쓸 때 함께 쓰셔야 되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요. 풀다운 메뉴. 자, 풀다운 메뉴 눌러보시면은 New Path, Duplicate Path, Delete Path, 그러니까 새로운 패스, 복제 패스, 삭제 패스라는 뜻이죠. 결론은 복사한다, 삭제한다. 그 다음에 Make Selection 보이세요? 선택 영역 잡기. 선택 영역 잡기. Fill Path, 면 채우기. Stroke Path, 테두리. 자, Clipping Path라는 게 자, 마스크 같은 개념으로 쓰지만 일단은 그렇다라는 거고 잘 안 써요. 여기에 있는 풀다운 메뉴 자체를 잘 사용을 하지는 않는데 자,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보세요. 제가 지금 New Path라는 거는 새로운 패스를 연다라고 했고 복사한다고 했고 삭제한다고 했죠. 자, 그거 여기서도 다 가능하죠. 자, 삭제하려면은 쓰레기통에 가지고 가시면 되고 플러스 누르시면 되고 또는 플러스에 끌고 가시면은 레이어는 어떻게 돼요? 복사가 되죠. 패스도 복사가 됩니다. 패스도. 그래서 필요하면은 패스도 복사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보시라는 뜻이고요. 자, 요 기능들 한 번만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Make Selection이라고 했죠. Make Selection. 자, 우리가 밑에 있는 점선은 선택하면은 바로 선택 영역 잡아버리죠. 근데 Make Selection을 누르면은 옵션 창이 떠요. 옵션 창. 자, 뭐라고 뜨냐 하니까 페더. 페더가 뭐죠?
경계선이 번지게끔 되는 게 페더죠. 페더 쓸 일이 있던가요? 저희 지금까지 작업하면서 잘 없다고 제가 얘기했었죠. 여기에 값이 들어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간혹 우리는 건드리지 않는데 여기에 값이 들어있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그러면 이후부터 패스 패널을 통해서 선택 영역을 잡을 때는 전부 다 페더가 들어갑니다. 한번 설정이 되면은 계속 들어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내가 안 했지만 만약에 패스 패널에서 선택 영역 잡았는데 좀 뭉개지듯이 선택 영역이 잡힌다. 그러면 옵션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차이가 뭐냐라고 하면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하단에 있는 요 기능은 그냥 바로 쓰는 기능이에요. 설정된 값을. 풀다운 메뉴에 있는 요 기능들은 설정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게 상위 기능이죠. 풀다운 메뉴에 있는 게. 자, 풀다운 메뉴에 있는 게 상위 기능이고 하단에 있는 아이콘이 하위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되시나요? 그래서 자, 요런 기능 가지고 자, 패스 패널을 좀 사용을 해보시면 되는데 요것도 한번 볼게요. 자, 좀 이따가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stroke path 같은 경우 자, 우리가 여기서는 그냥 뭐 묻는 거 없이 그냥 바로 테두리 들어간다고 제가 얘기했죠. 근데 풀다운 메뉴에 있는 스트로크는 자, 풀다운 메뉴에 있는 stroke path는 옵션을 보여줘요. 자, 무슨 옵션을 보여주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자, 어떤 툴 가지고 테두리 줄 건데 지금 연필 툴로 돼 있어서 되게 약소하게 모양이 들어갔었고요. 제가 만약에 브러쉬로 주겠다. 그러면 브러쉬에 설정되어 있는 값을 가지고 정경색을 가지고 테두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지금 제 브러쉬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구름 브러쉬가 돼 있었습니다. 동그라미를 한번 바꿔볼게요. 자, 디폴트 브러쉬의 두 번째 동그라미 선택을 했고요. 크기를 제가 한 30 정도 줬습니다. 자, 기존의 브러쉬의 설정값이 있고 정경색을 파란색으로 줬어요. 그러면 풀다운 메뉴에서 stroke path 처리를 하게 되면은 저 브러쉬의 설정값을 가지고 테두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근데 방금 제가 설정을 했죠. 브러쉬를 쓰겠다고. 그러면 하단에서는 그 값을 그대로 그냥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설정이 필요하면은 풀다운 메뉴에 있는 메뉴를 통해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은 하단에 있는 아이콘 그대로 누르시면은 바로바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게 패스 패널입니다. 패스 패널.
자, 일단은 stroke를 줄 건데, 자, background layer 한번 보세요. Layer 패널에 보시면은 background layer 하나 있죠? Stroke를 줄 비어있는 layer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왼쪽에서 brush tool 선택. 자, 왼쪽에 tool에서 brush tool 선택하시고 상단에 있는 모양 중에 디폴트 브러쉬에 선명한 브러쉬 두 번째 거 있죠? 아, 네 번째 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거. 두 번째와 네 번째의 차이는 뭔데요? 라고 하시면은 두 번째는 일괄적인 모양의 선으로 들어가는데, 자, 3, 4번 있죠? 얘네들은 살짝 필압의 느낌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어요. 자, 그래서 네 번째 거 선택을 하고요. 선의 굵기는 15 정도만 할게요. 15. 전경색 검은색으로 만들 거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layer 비어있는 layer 추가했습니다. 2번 brush tool 선택해서요. 자, 디폴트 브러쉬에서 네 번째 브러쉬 선택했고요. 크기는 15 정도로 했습니다. 그리고 전경색을 검은색으로 줬죠. 자, 미리 설정값을 만들어 놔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스 패널에 가시면은 path 1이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죠. 자, 그거를 선택. 화면에 path가 보이죠? 자, pull-down 메뉴 눌러서요. Stroke path 눌러보세요. 자, stroke path 누르시면은 뭘로? 브러쉬로. 자, 밑에 보시면은 자, 요 체크 버튼 있는 거 있죠? 자, 제가 잠깐만 멈추시고 보세요. 체크 안 누른 상태에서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크 안 누른 상태에서 OK를 누르니까 어떻게 되죠? 테두리를 따라서 전체적으로 동일한 테두리가 들어가는 거를 보실 수 있죠. 근데 체크를 눌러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모양이 일정하지 않게끔 들어가죠. 그러니까 어디는 가늘고 어디는 굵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지정할 수는 없어요. 제가 지정할 수는 없고요. 아까 보셨던 3번, 4번 브러쉬는 살짝 필압의 느낌을 자동으로 줄 때 요런 게 적용이 되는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자, 필압 느낌도 이렇게 조금 주고 싶다 그러면은 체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모양이 조금 더 보기 좋겠죠. 자, 마무리 한번 해보십시오.